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친구들. Hi. 자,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요? 이게 노선이 지금 파라다이스 부트캠프 뭐 쿼리 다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맨날 쿼리만 가니까 오늘은 좀 새로운데 이곳 여기 짤파밍 돌게요. 정말 새로워요. 맨날 같은 곳만 가서 뭐 인트로가 너무 비슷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다른 지역을 선호하시는 분이나 짤파밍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도 좀 다양하게 내려가지고 다양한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게임을 풀어가주도록 할게요. 일단 주변에는 없어요. 항상 이런 짤집 돌 때는 초반에 떨어지는 주변 적까지만 파악해주시면 초반에 할 일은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적이 있으면 항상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빠르게 잡아주시거나 아니면 빠르게 기본 파밍만 하고 빠져주시는 거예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고, 어차피 짤집 해봐야 털 데가 별로 없는데 오랜 시간 묶여 있어봐야 저한테 손해입니다. 사녹은 자기장도 빨리 줄어들고, 그러니까 자기장 줄는 속도는 느린데 자기장이 바뀌는 속도가 좀 짧죠. 빨리 줄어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동이 많은 맵이기 때문에 빠릇빠릇하게 판단을 내려서 행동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기장은 평범합니다. 그냥 약간 한시 쪽으로 치우치기는 했는데 아직은 자기장이 좀 크니까요. 좀 더 지켜볼게요. 일단 저는 떨어지기 전에 여기를 털고 오른쪽 이쪽이죠. 제가 지금 가는 쪽 이쪽에 안 떨어지는 걸 확인을 했는데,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좀 애매한가? 지금 다른 지역에서 떨어져서 붙었을 수도 있어서 그냥 빠질게요. 아 아니다. 여기 그냥 여기 먹을게요. 여기 왜냐면 처음에 제가 떨어질 때 낙하산 경로를 봤는데 이 주변까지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여기까지만 파밍을 하자. 보통 짤집은 한 두 개 정도? 이런 장소 한 두 군데 정도 털면은 기본 파밍 이상은 나옵니다. 진짜 안 나오지 않는 이상. 외관으로 봐선 조용하죠 지금. 보통 이렇게 밖에서 붙는 사람이 좀 유리한 편이에요. 왜냐면 집안에 있는 또각또각 그 거리는 소리가 훨씬 더 멀리까지 들리거든요. 밖에 있는 사람한테. 그래서 밖에서 뛰는 사람이 조금 신경을 쓰고 뛰어주면은 사운드를 먼저 들을 수 있어요. 바깥 풀밭 소리보다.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 또각또각 소리가 훨씬 더 커서 그런지 저는 약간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래서 초반에 떨어질 때 다음 내가 파밍해야 되는 장소, 그러니까 파밍하고 싶은 장소나 아니면 파밍을 이어갈 장소까지 미리 낙하산 떨어지는 거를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주변을 크게 봐주시는 게 좋아요. 크게. 그래야 이제 혹시라도 내가 이 집을 털고 저 집까지 가는 시간 동안 그 주변에 떨어진 적이 어디 뭐 붙을 만한 적이 있는지 그 정도까지도 어느 정도 계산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초반 파밍을 이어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한 정보 없이 그냥 내가 떨어지는 장소만 확인을 하고, 물론 떨어지는 장소 확인이 제일 중요하긴 해요. 떨어지는 장소만 확인하고 그리고 그냥 옆에 집은 정보가 확실하지 않은데 바로 뛰어간다. 보통 사녹은 짤집이 거의 다 초반에 떨어지고 주변 짤집들을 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딜 가도 집안에 숨어 있을 수 있고, 내가 들어가자마자 뒤에서 내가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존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의 정보 수집을 통해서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지금 기본 파밍은 됐죠. 그냥 뭐 DMR이나 SR이 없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 뭐 한두 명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 또 잡거든요. 잡은 다음에 파밍해주면 되니까 더 이상 이제 파밍은 뭐 지나가다가 있는 집 빼고는 굳이 파밍을 하러 이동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중앙 방향을 향해서 계속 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능선으로 갈게요. 저기 능선이 부트캠프도 또 한눈에 보이고 약간 위에 있는 능선이라 되게 좋아요. 정보 수집이나 이런 거에. 그리고 뭐 저기 가서 치코리타 하고 있어도 주변에 뛰어다니는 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두 명 또 잡을 수 있고요. 사녹은 진짜 치코리타가 진짜 저도 많이 치코리타한테 많이 당하는데 정말 짜증나지만 또 하면 또 재밌어요, 치코리타. 그리고 그만큼 치코리타를 해야 치킨과 가까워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리 시야가 좋은 사람이어도 가만히 숨어있는 사람들까지 찾아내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요것도 능선이잖아요. 요 능선 올라가면은 치코리타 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가 있거든요. 여기 바위 보이시죠? 요 바위 뒤에 여기에요. 여기도 그냥 제가 숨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여기가 일단 이렇게 누우면 지금 딱 제가 누웠죠? 뒤에서 안 보여요. 저 아래까지. 약간 능선이 아래 능선이져가지고 저쪽 방향에서 안 보이고 이쪽 방향은 나무가 어느 정도 가려주고 사운드 들을 수 있고 이쪽 오른쪽은 바위가 가려주고 올라오는 능선이기 때문에 사운드를 먼저 들을 수 있고, 그럼 저를 볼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지금. 치코리타 하시면 항상 중요한 게 총소리를 내야 되는 상황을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내가 여기에 계속 숨어 있을 건데 저 적을 꼭 잡아야만 하나. 물론 보이는 적은 잡는 거는 정말 좋지만 좀 애매하거나 굳이 멀리 있는 적을 일어나가지고 쏘거나 뭐 엎드려서 쏘는 상태는 주변에 무조건 적이 붙게끔 만들어주는 매개체이기 때문에 별로 정보 제공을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기장이 지금 끝라인으로 잡혔죠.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이 도로, 여기를 제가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여기가 위험하죠. 중앙은 여기고 여기 망루, 이거 망루거든요. 이 삼창고 위에 있는 거. 저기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저 자리도. 저기가 이제 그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장소가 있기는 한데 망루를 볼 수 있는 장소가 꽤 괜찮은 자리라서 일단 저쪽 방향으로 뛰어줄게요. 저 망루를 먹어준다는 생각으로. 저 앞에 있죠? 저 앞에. 저 친구도 절 봤네요. 오, 이걸 쏜다고? 일부러 못 본 척하고 올라간 건데 이런 걸 안 쏘시는 게 좋으실 텐데. 물론 제가 봤지만 만약에 제가 저분을 못 봤다 해도 저분이 저를 이렇게 쏘시면 제가 알잖아요. 이건 빠져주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지금 배율도 없고 굳이. 어우, 저 나무 뒤에 있죠. 네, 허공의 난사. <clears throat> 나쁘지 않고 그냥 이거는 대체해주지 마세요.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오우 오우 제발 오우 오케이. 바위에 여기 바위까지 먹어줘야겠다. 제가 배율도 없고 굳이 이런 건 대체할 필요가 없어요. 어? 뭐야? 어? 와우! 하늘이 주신 선물이다. 와, 저 친구 죽었다. <laughs> 저렇게 총소리 내니까 죽는 거예요. 저렇게 총소리 내고 크게 의미 없는 장소로 향하니까 바로 죽는 거예요. 아싸, MK14다. 지금 제가 배율이 없어서 MK14가 별로 의미는 없어요. 저기 한 명, 저 친구가 방금 이 친구 잡은 거고, 저 친구 지금 움직임을 보니까 보급 먹으러 오네요. 이거 여기 치코리타 하면 돼요. 저 친구가 제 총소리는 들었을 텐데 방금 자기가 잡은 친구랑 싸운지는 모를 거예요. 그쵸? 아, 저 친구 경계하면서 오죠. 총소리 들어가지고. 근데 저는 최강의 치코리타죠. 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친구들. Hi. 아, 나이스. 아, 오케이. 4배율 있다. 이제 수류탄, 연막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뭐 아이템 풀 파밍이네요. 그리고 지금 자기장이 지금 봤는데 제가 완전 중앙이네요. 이거는 지금 보면 주변 지형을 보면은 여기가 딱 좋은 능선이죠. 여기가 좀 위에 능선이고 아까 망루 쪽으로 가면 좀 자기장 외곽으로 빠지는 거니까 그 자기장에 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이 정도? 여기 괜찮네요, 자리. 요 정도의 치코리타 이런 식으로. 능선 꼭대기를 잡아도 좋은데 지금 능선 꼭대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고 올라가다 죽을 수 있고 올라가서도 치코리타 할 만한 자리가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니까 이런 애매한 중간 능선, 지금 여기가 자리가 좋아요. 왜냐면 오른쪽에 바위, 앞쪽에도 바위, 왼쪽에는 나무, 풀도 좀 많고 그 뭐지? 숯이 많죠. 풀이. 이게 잘 숨었어요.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항상 숨을 때는 내리막길 쪽에 최대한 안 보이게 숨는 게 좋아요. 지금처럼 이게 그니까 이게 좀 장소마다 다른데 치코리타가 지금은 일단 이 뒤쪽 여기죠. 여기가 약간 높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넘어오면은 적이 저를 발견해도 제가 미리 사운드를 들어, 저기 앞에 하나 사운드 나고요. 사운드를 들어서 대처할 수 있는 거리고, 요 앞에는 만약에 제가 반대로 돌아 누워 있으면 엉덩이가 먼저 보이기 때문에 제가 사운드를 듣는 순간 뒤로 돌면 이미 그 친구가 저를 볼 수도 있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해 주셔야 돼요. 치코리타 할 때는. 자기장 바뀌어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완전 정직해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더 좋아졌죠, 지금. 저는 자기장 중앙에 아까부터 있었는데 또 중앙이 잡혔고, 이제 지금부터는 적들이 다 외곽을 깎으면서 들어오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그리고 이 중앙은 제가 한 턴이지만 좀 계속 있어줬기 때문에 이 주변의 총 사운드만 지금 제가 수집하고 있잖아요. 이 창고 이쪽에서도 사운드 나고, 저기 멀리 하나 뛰고요.
바깥으로 깎고 있네요, 저 친구. 여기 제가 오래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완전 중앙이에요. 완전 좋아요, 자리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있어주시면 돼요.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이 창고에서도 한 명 내려올 것 같고, 오케이. 저기 싸웠죠? 파밍하는 것 같은데? 저 친구는 잡아줄게요. 저 친구는 잡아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너무 잘 잡았어요. 너무 깔끔해요. 역시 MK14. 이래서 제가 MK14를 좋아합니다. 자, 자기장 들어오고, 지금 제가 총소리를 냈기 때문에 이 주변에 치코리타나 숨어있는 적이 저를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뭐야, 보급 또 떨어진다. 먹으러 가고 싶지만 안 되겠죠. 절대 안 돼요. 연막, 앞에 연막 하나. 자, 이게 저분이 연막을 왜 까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런 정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연막 까시면 저한테 이렇게 정보, 저 같은 사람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꼴이기 때문에 내가 진짜 무조건 연막을 써야 되는 상황 아니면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어쨌든 저분이 뭐 때문에 쓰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걸렸어요. 저기도 한 명 뛰고요. 저 친구는 그냥 중앙으로 확 찌르네. 저기 치코리타 하나. 자, <laughs> 두들겨 맞는다. 죽겠죠, 저분은? 저기 하나. 저 친구가 아까 에미사 쏘던 친구 같고 정리가 된 것 같죠? 킬로그의 에미사가 그 친구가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위에도 에미사 있고요. 저는 근데 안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 아래 하나 있죠. 이 친구가 연막간 친구인가 보다. 오케이. 잘 잡아줬고요. 소리를 많이 냈는데 자리가 워낙 좋아요. 지금 치코리타 자리가. 앞에 하나 더 있죠. 바위 뒤에 숨었어요. 저런 친구는 이제 수류탄을 던지시면 돼요. 잘 안 보이죠? 이럴 때는 1인칭으로 바꾸시면 잘 보여요. 오케이, 나이스. 저 하나 더 있죠? 오, 나이스. 자, 그러면은 이제는 다시 치코리타 하지 마시고요. 일단 뒤쪽 라인을 제가 싸그리 정리시켰잖아요. 3명이나 올라왔는데, 그러면 이쪽으로 등을 져주시는 거예요. 일단 상황을 봐야 되잖아요. 그럼 카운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아까 반대, 이 사운드 뭐야? 잘못 들었나? 아까 반대쪽에 한 명이 있었고 나머지 한 명만 제가 위치를 모르고 있어요. 그러면 페이크성으로 연막탄 막 이렇게 까주시고, 어차피 제가 마지막에 총소리 냈기 때문에 위에 적이 한 명 있다라는 사실은 적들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페이크성으로 교란 작전이죠. 정확하지 않을 때 일단 반대쪽에 하나 있었고 나머지 한 명이, 근데 이 왼쪽 아래가 그나마 저 앞에 뛰죠. 오, 나이스. 그 저기 있네요. 소음기. 아, 저기 있죠.
아이고. 아, 초탄이 머리를 안 맞아가지고. 자, 저 친구 회복 중. 자기장 잠기고 있어요. 자, 이거는 왼쪽 바위까지, 여기까지 먹어줄게요. 자리가 별로 안 좋아요. 자, 이제 수류탄 싸움이거든요. 신중하게 던져줄게요. 아, 뭐야. 오케이, 나이스. 오후. 와, 자, 일단 이번 판 되게 게임이 그냥 누워있다 끝난 것 같죠? 누워있다 끝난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일단 치코리타 플레이가 빛이 난 판이었어요. 일단 초반에 제가 그냥 맨날 쿼리로 떨어져서 짤파밍 지역을 선택해서 짤파밍을 털어주고, 주변에 낙하산 떨어지는 거 파악을 해놨기 때문에 다음 짤집까지 잘 털어줬죠. 그리고 기본 파밍이 돼가지고 이제 중앙 정도로 계속 질르는 상황이었고, 중앙 정도로 질러주면서 이제 뭐 중간중간에 치코리타 하고 시간도 벌어주고 하다가 이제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본인들이 다 생각하시는 좋은 자리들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그런 데가 자기장이 걸려있으면 가서 엎어져 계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서 엎어져서 꽤 오랜 시간을 버텼는데, 비행기 경로랑 안 겹쳐서 그런지 적들이 많이 오지는 않았어요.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리고 이제 바뀐 자기장에서 제가 알고 있던 막루 자리를 먹어주려고 뛰어가는 도중에 한 친구랑 교전이 일어났고, 그 친구랑 교전하다 보니까 하늘에서 보급이 떨어졌죠. 그거 먹어주고 거기서 자연스럽게 치코리타로 한번 재미를 보고, 그 능선이 중앙 자기장이 걸렸기 때문에 제가 그 능선에서 치코리타를 계속 해줬어요. 이럴 때 이제 치코리타를 했는데 중앙 자기장이 이렇게 걸렸을 때는 그냥 중앙에 계속 누워 계시는 게 좋고, 제일 중요한 게 딱 하나가 총을 쏴야 될 때랑 안 쏴야 될 때를 구분을 잘 지어야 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기하면 멀리 있는 적을 쏠 필요까지는 없었어요. 그 MK14로 잡은 친구를요. 근데 이제 좀 MK14이기도 하고 좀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 느낌이 와서 일단 쏴준 건데, 일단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줬죠. 그리고 이제 안쪽에 뛰어들어오는 적들은 제가 정보 수집만 해놓고 밖에서 뛰어들어오는 적만 딱 관찰을 해줘서 싸그리 다 잡아줬죠. 세 명을 잡았어요. 세 명을. 그래서 아래에서 올라오는 친구는 연막탄을 뿌리신 게 좀 실수고, 뭐 상황이 어떻게 됐건 간에 저한테 들렸으니까요. 그리고 뒤에서 오는 친구는 제가 수류탄으로 잡아줬고 1인칭 변화도 잘 해줬죠. 그리고 그 나중에 들어오는 친구는 조금 샷발이 아쉬웠는데 수류탄으로 마무리를 잘 해주고, 그리고 뒷라인이 3명 정도 정리가 됐고 자기장이 거의 다 들어온 상태에서는 이제 뒤에는 없다고 거의 딱 판단을 내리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등을 져서 아까 그 중앙에서 그 에미사 쏘던 친구, 위치는 알았고, 그 왼쪽으로 깎아 내려가면서 나머지 한 명의 위치를 확인을 했죠. 큐비로 그 친구가 나머지 적을 잡아줬고, 그리고 그 친구와 대치 상황을 만들었어요. 뭐 마지막 1대1 대치 상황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좀 침착하게 수류탄도 최대한 신중하게 던져주려고 하고 하시면 뭐 쉽게 치킨을 뜯으실 수 있어요. 그 마지막에 수류탄이 나무에 맞아가지고 좀 굴절되기는 했는데 저 친구가 그 나무 뒤에서 수류탄을 던질 때 몸을 막 너무 많이 노출시켜가지고 그 상황을 이용해서 제가 마무리를 잘 지어줬습니다. 나이스 치킨, 나이스 플레이였습니다.